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경남문화예술진흥원 합천청사입니다. 2013년 설립 이래로 도민들의 문화복지 향상과 지역 콘텐츠 산업 발전을 위해 달려온 경남문화예술진흥원에서 2022년 문화예술교육 성과를 공유하는 아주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분들이 모여 어떤 행사를 준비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경남 문화예술교육 활성화와 역량 강화를 위한 행복한 동행을 위해 경남 곳곳에서 모인 62개의 단체들. 합천청사 1층 대강의실과 소강의실에서는 13개 단체의 전시회가 열렸는데요. 어떤 전시물이 있는지 한번 만나볼까요?
저희 프로그램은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이분들의 10대부터 80까지의 인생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수업을 하였고, 그림으로 그리는 것도 있지만은 공예라든지 다른 여러 장르의 다양한 체험 활동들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마지막에 팝아트 작품은 보통 많이 하시거든요.
네.
캔버스에도 많이 그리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겨울에 해당하는 80대 선생님들의 새로운 다짐을 팝아트 그림으로 나타내 봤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겨울이라 하면 동물들이 뭐 잠을 자거나 이렇게 다음을 기대하는 그런 걸 하잖아요. 기다리는. 근데 저희의 여기에서 의미는 이분들이 새로 태어난다는 의미로 또 다른 내가 되어보고 또 다른 이제 발판을 마련한다 시작의 의미를 가지고 80을 시작으로 저희가 이제 겨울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처음으로 참여해 보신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분들이 이런 사업이 있다는 걸 처음 아셨대요. 그래서 다음에도 제발 이런 걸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로봇과 댄스와 음악 세 가지 분야를 융합을 해서 아이들에게 음악 수업도 진행하고 또 댄스 수업도 진행하고 그리고 로봇 수업도 진행해서 각자 각자 수업을 진행한 다음에 같이 융합시켜가지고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는 걸로 해서 이렇게 네 명이 한 팀이 되어가지고 같이 이제 설계도 하고 프로그램 코딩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했는데 쌍둥이 로봇은 요렇게 아주 소심하게 <laughs> 네.
네. 네. 네. <laughs> 발을 까딱까딱 리듬을 타고 있네요.
저희 경남문화예술교육 수행단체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치열한 오늘이 경남문화예술교육의 풍성한 내일을
문화부자 경남이 될 수 있도록 진흥원도 더욱 애쓰도록 하겠습니다.
성과 공유회가 마치 축제 같죠? 경남의 문화예술단체가 모여 서로 네트워킹을 하는 교류의 장으로 꾸며졌는데요. 개회식도 알찹니다.
2022 꿈특 지특 개회를 선언합니다.
꿈특! 우와! 연초에 이제 수행 단체들이 확정이 되면서 축제의 이제 전문성을 좀 확보하기 위해서요, 운영위원회를 저희가 또 구성을 했고, 그 운영위원회 간담회를 총 4회를 추진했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사전에 이런 어떤 애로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수렴을 하고 또 각 자율연구 모임 조장님들을 조금 독려를 해가지고 저희가 최대한 많은 분들이 활기차게 좀 보낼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했습니다. 경남문화예술교육의 기반이 점점 자리 잡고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열심히 수행하시는 단체들의 역량이 그리고 치열했던 그들의 오늘들이 저희 경남문화예술교육의 풍성한 내일을 만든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정말 고맙다라는 말, 그리고 함께 좀 더 행복하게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문화예술 교육 현장 속 성인지 감수성의 현재와 미래를 이야기하는 특별한 시간도 가졌는데요. 성인지 감수성의 실태와 향상, 그리고 양성평등 환경 조성을 위한 방안도 이야기했습니다. 꿈특 지특이란 프로그램 이름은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지원사업과 지역 특성화 문화예술교육 지원사업 두 가지 사업에서 가져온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두 사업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이 공연 영상을 준비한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지원사업과 지역 특성화 지원사업 단체를 만나보겠습니다.
제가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어서 보시다시피 여기에 옛 그림 속 전통 연희로 놀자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행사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는 지금 소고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우리 원래 이 소고를 저희가 보통 학생들이나 어른들이 이렇게 그냥 사서 쓰는데, 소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이 몇 안 되는 전통 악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체험 마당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둘러보니까 소고 만드는 시민분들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앞으로 이 행사에 대해서 또는 이 사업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아, 예. 저희는 앞으로도 전통 문화를 활용한 아이들뿐만 아니라 시니어들을 위한 어떤 전통 프로그램들을 많이 개발해서 교육 프로그램을 이렇게 운영하기도 하고, 그리고 공연 활동도 성실하게 할 생각입니다.
우당탕 소리탐구 원정대예요. 그 소리는 어떤 모양일까 해서 시각적인 거를, 아니 청각적인 거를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그런 수업을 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체험을 이제 이렇게 다 같이 하는 걸 준비는 오르골 만드는 거, 오르골 꾸미기, 이렇게 소리를 내는 그런 작품을 저희가 한 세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어머니, 이렇게 예쁘게 옷 입으시고 이거 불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네. 저 대취타를 방송에서나 보고 학교 뭐 이때에서만 봤는데 직접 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네. 네. 네.
너무 신기해요.
근데 요거 지금 좀 불기 어려우시지 않으셨어요?
신세계예요. 여기요 힘이 빡빡 들어가요. 너무 힘든데 이거 연주하시는 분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오늘 이 체험 말고 다른 거는 뭐 어떤 거 해보셨어요?
화초 심기 해봤고요. 캘리그라피는 주스다가 왔어요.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럼 다음은 캘리그라피 하러 가실 거네요.
네네, 네네.
따라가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 많으십니다.
볼까요?
네네.
아, 이거 할게요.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성!
이렇게 뭐 이제 열린 공간에서 다 같이 체험하고 활동하는 게 계속 좀 꾸준하게 이어졌으면 뭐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조금 더 많은 단체들이 서로 더 많이 교류를 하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어떤 수업을 하시는지 직접 체험하면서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이런 행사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또 행복해야 이제 문화예술의 교육에 참가하는 분들도 행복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좀 챙기면서 저희의 행복도 챙기고 신남도 챙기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꾸준히 노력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이 계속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남 문화예술교육 발전의 중심, 경남 문화예술교육의 활성화를 위해 앞으로도 활발한 지원과 사업 활동을 약속합니다.